안녕하세요 여러분, loex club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 조합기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렸긴 했는데, 이제 그거의 사용 예를 한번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조합기를 해서 우리가 결국은 이 번호 추출하고 이런 것들을 다 하면 결국은 조합기를 만들어서 좀 스마트하게 로또를 찍자는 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조합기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간단한 조합기를 한번 만들어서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난 회차를 기준으로 지금 841회가 이번 회차 돌아오는 회차고, 이제 지난주가 840회차였잖아요. 그럼 지난주 개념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예를 들어 제가 매번 얘기하는 그 숫자 번대에서 하나를 빼고 예를 들어 이런 가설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번 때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번호대가 30번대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끝수가 5, 6번대가 없었죠. 그럼 우리 30번대를 없는 걸로 선택을 했다 치고, 끝수 5, 6번도 맞았다 선택을 치고요. 그리고 요게 839회죠. 39회로 보죠. 그럼 일단 보시면 2, 4 조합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도 전회차 이렇게 했고, 자 보시면 조합기를 한번 돌렸을 때 이런 두 개, 이게 지금 840회차를 지금 반전시켜 놓은 거예요. 자동으로 돌아가게끔. 보시면 3개가 맞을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죠. 물론 조합기 자체가 5,000원짜리 나왔네요. 어쨌든 이게 3개가 맞은 거죠, 이 번호들이. 그럼 여기서 이 조합기를 좀 더 뭐랄까 좀 더 좀 확률을 높일 수 있게 조합기가 좀 더 또 정교해져야겠죠. 그럼 위해서 저번에 제가 매번 이제 예상 추출 번호라고 드리는 거 있잖아요. 추출 예상 번호. 여기에서 그때 제가 올려드렸던 요 추출 확률 번호에서 요 번호를 가지고 올게요. 조합기에 추출 번호를 해주고, 자, 조건을 그럼 제가 이게 3개에서 5개에서 1개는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조합기에 넣어볼게요. 5만원짜리도 됐죠? 4등이요.
3등 나오고 약간 아까보다는 확률이 올라가는 듯한 패턴을 보이네요. 물론 없는 차도 있고요. 조합기는 돌아가기 나름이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를 이용해서 물론 이렇게 운이 좋으면 컴퓨터가 이렇게 보시면 3개, 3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약간 정교하지 않아서 지금 돌리는 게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많은 이제 번호들을 제대로 이제 정교하게 돌아간다면 약간 이런 식으로도 또 지금 표현될 수 있겠죠. 전회차 소수가 그때 4개였나요? 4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돌아가야겠죠, 조합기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뭐 한 가지 뭐 예를 들어 뭐 조건을 건다, 뭐 가지고 있는 조건 중에 3개 또는 뭐 1개짜리 조건이 있는, 그럼 무슨 조건을 걸어볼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조건을 하나 뭐 이 중에서 하나 맞췄다. 11번 조건이요. 11번을 맞췄다 했을 때 3개에서 하나에 조합기 나오죠? 나오죠? 보시면 이거는 가설이니까 물론 이제 조합이 돌아가려면 무조건 11번이 들어가게끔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안다고 치면 조합기 자체에서 4등 정도는 나오게 지금 세팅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5등도 나왔네요. 아, 5등이란다. 3등도 나왔죠. 조합기가 돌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제 제가 지정을 해주면 누르는 만큼 조합기가 돌아가거든요. 이거는 이제 엑셀로 간단하게 만든 거라 돌아가는 형태 자체가 이제 뭐 제어가 되진 않아요. 그렇게 비주얼 베이직이나 뭐 엑셀로 그렇게 만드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운이 좋으면 이런 회차를 얻을 수도 있겠죠. 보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잘만 걸리면 이렇게 보시면 11, 27, 27은 보너스죠. 물론 보너스긴 한데 어쨌든 27은 보너스긴 한데 이런 식으로 번호가 5개가 맞춰지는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또 무슨 다른 수를 알고 있다. 예를 들어 뭐 뭐 예를 들어 이거는 뭐 안 나오는 번호지만, 안 나왔던 번호지만 18 뭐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 그 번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거든요. 아까도 뭐 5, 뭐 4개가 나왔네요. 5개가 나온 적이 있네요, 번호가. 자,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네? 제가 설명드리려는 건 여러분들이 어떤 건 조합기를 써서 스마트하게 해보자는 제 의미는 결국은 이렇게 기본적인 조건들을 걸어주고, 제가 매주 설명드리는 조건들을 걸어주고, 거기에 따라서 조건 ABC를 또 해서 나올 번호들, 여기서는 하나에서 5개까지만 집어넣어줘라. 또는 조건 뭐 B에서는 여기선 하나에서 3개까지만 집어넣어줘라. 엑셀한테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죠. 조합을 하라고. 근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함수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이제 비주얼 베이직처럼 뭐 프로그램처럼 도는 건 아니에요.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그렇게 하려면 사실 일반인들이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걸 따라하는 게. 그냥 조합기를 그 프로그램 만든 건 거니까. 이거는 일반인들도 따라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는 조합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계속 해보시면 이 조합기도 만드는 거를 같이 배워보신다든가 뭐 이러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개념에서 지금 요번 시간에는 요런 이 조합기를 하는 이유가 뭔가, 물론 이제 시중에는 이제 스마트폰 같은 걸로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보다는 조금 정교하게 하고 싶다, 요런 분들한테는 이런 엑셀 조합기도 괜찮은 선택이거든요. 뭐 지금은 이렇게 뭐 조건이 많이 없지만 뭐 조건을 나름대로의 나만의 패턴 조건을 만들어서 그거에 맞춰서 나오게끔, 조합이 되게끔. 사실 이런 번호 하나 번호 하나 선택하는 게, 이걸 보고 선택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또 일반 사람들이 저도 그렇지만 이거를 하나하나 뭐 따로 자료 가지고 여기서 나올까 안 나올까 번호 일일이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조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엑셀 조합기를 만들어서 자동으로 조합이 되게끔, 이런 게 목적이에요. 어쨌든 이런 목적이니까요. 저희 loex club과 함께 좀 더 엑셀 강의 같은 것도 좀 많이 봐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조합기나 이런 설명도 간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런 조합기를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은 거니까요. 어쨌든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좋아요와 구독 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